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이십 번 지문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in the army, 어, 내가 군대에 있을 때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뭐 갑자기 라떼 냄새가 나는데요. My instructors, instructor라고 하는 것은 이제 instruct이 원래 안에 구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교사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어, 군대라고 하는 맥락이 있기 때문에 뭐 교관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네요. 구관, 구, 어, 교관들이 이때 would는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그 조동사 would입니다. Would show up. 어, 나타나곤 했다. 어, 나의 병영생활관 요런 데를 barrack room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그리고 the first thing they would inspect. 그들이 검사했던 가장 첫 번째 것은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주어 동사로 이어지게 되고요. inspect가 안을 들여다보다 라는 의미에서 검사하다입니다. 목적 없는 상황 보이시죠? 그 앞에 the first thing을 꾸며주기 위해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첫 번째 검사하던 것이 바로 우리의 침대였다. It was a simple task. 우리의 침대를 검사하는 그런 일들은 굉장히 단순한 일이었지만 every morning 우리는요 were required 요구를 받은 거죠. 그런데 누가 요구를 받은 거예요? 우리가 받은 거고 우리가 우리의 침대를 make our bed 한다는 것은 침대를 정말 뚝딱뚝딱 만든다는 뜻이 아니고 침구를 정리한다는 의미가 되는데요. 당연히 우리가 침구를 정리하는 거니까 여기를 주격 보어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원래는 목적어였던 애가 주어가 되는 것이 수동태라면 원래는 목적격 보어였던 애가 주격 보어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오형식 동사 수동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o라고 하는 건 여기서 전치사로 쓰여서요. 완벽할 때까지 약간 이런 의미이죠. 그래서 완벽하게 침대를 정돈하도록 요구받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It seemed a little ridiculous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 참 이렇게 하는 것이, 그러니까 침대를 완벽할 때까지 만든다는 것이 어 약간은 조금 어 말도 안 되고 터무니없는 일이고 우스꽝스럽고 그렇긴 했지만 the wisdom of this simple act, simple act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make our bed to perfection을 말하는 거겠죠. 완벽할 때까지 이렇게 침대를 잘 정리하는 이런 어, 행위가 가져다주는 지혜라고 하는 것이 has been proved. 당연히 지혜는 증명되는 거니까요. be 피피 형태를 써서 수동태를 쓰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군대에 있으면서 그리고 그때를 돌아보는 지금까지도 주요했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사용하였고 삼형식 동사가 수동태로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나에게 many times over, over라고 하는 것은 연거푸 계속 이런 의미잖아요. 여러 차례 거듭하여 나에게 증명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 글은 그렇게 우리가 완벽할 때까지 침대를 정리하는 일들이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가를 설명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If you make our bed every morning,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침대를 매일같이 열심히 정리한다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will have accomplished the first task of the day. 그날 해야 될 일에 가장 최우선으로 했어야 될 일을 어, 성취한 거나 다름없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 좀 숨어 있는데요. 일단 먼저 보시면 너가 침대를 정리한다면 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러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너가 여, 침대를 잘 정리한다면 너가 will 하게 될 것이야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침대를 잘 정리해야, 그러니까 이 일이 먼저 일어나야, 그래야 여러분은 그날의 제일 첫 번째 일을 완수한 거나 다름없는 거죠. 그래서 앞에가 first action, 그 다음에 여기가 second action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미래로 표현하려면 이게 더 먼저 일어나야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로 표현해 주어야 하는 거죠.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 어쨌든 if 다음에 will 이라는 표현은 절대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침대를 매일같이 정리한다면 이게 되는 거고 어, will은 will인데요. will 다음에 지금 have 피피의 형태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미래 완료라고 부릅니다. 미래 완료는요, 거의 미래랑 똑같아요. 그래서 will accomplish 라고 쓴 것과 같은데 어쨌든 미래 완료는 현재에서부터 미래의 어느 시점이면 완료될 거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너가 아침에 어, 이렇게 매일같이 침대를 잘 정리한다면 그러면 그날의 첫 번째 과업을 성취한 것이다. 그냥 이렇게 미래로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will have 피피의 모양이기 때문에 have accomplished라는 게 붙을 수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It will give you a small sense of pride 까지 먼저 가볼게요. 이때 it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여러분이 매일같이 침대를 정리하는 그 일이 여러분에게 어, 작지만 아주 자부심을 느끼게 해줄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역시 또 encourage, 여러분을 격려해서 여러분이 to do another task and another task 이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하는 걸 테니까 목적격 보어로 봐서 encourage가 오형식으로 쓰이는 거고요. 어, another 이라는 표현은 또 다른 하나예요. Another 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주의할 것은 another 자체가 또 다른 하나 라고 해서 뭔가 추가하는, 그러니까 침대를 정리하는 일 외에 또 다른 일이 추가, 또 다른 일이 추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 an에서 느껴지다시피 얘는 언제나 단수 명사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task에 s를 붙이면 안 된다. 요거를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 시험 문제는 아마도 이 자리에다가 other를 써놓고 맞냐고 물어볼 텐데 other 같은 경우에는 뒤에 다른 것들이라는 의미의 복수 명사가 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맥락에 쓰려고 했다면 other tasks 이런 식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other를 가지고 물어보면 틀렸다라고 여러분은 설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By the end of the day, 그날의 끝에쯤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어, 앞에서도 미래 완료를 사용했습니다만 by라고 하는 것이 언제 언제까지 이런 의미거든요. 아직 하루가 끝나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지금 한 건 아침에 침구를 정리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미래의 어떤 시점까지 이런 의미죠. 그래서 by 다음에 이런 미래 시점이 나오게 되면 이거는 백 퍼센트 will have 피피를 써줘야 되는 미래 완료와의 찰떡궁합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will have pp, 그러니까 어, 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 사실은 어떻게 써도 똑같은데요. will turn 이렇게 쓰는 것과 똑같은데 어, 요 미래 완료를 나타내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같이 찰떡으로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that one task, 이때 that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그 정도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 한 가지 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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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이 돼 있는 거잖아요. 아, 여기서는 완성된 그 한 가지 일이 이렇게 돼서 삼형식 동사가 형용사로 쓰여가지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완수된 그 하나의 과업이 뭐로 바뀌어 있을 거냐면 many tasks completed 이게 되는 거죠. 어, 많은 완성된 과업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당연히 과업이 완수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디를 써야 되는 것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turn이 일형식으로 쓰여서 그냥 뒤에 전명구로 바로 이어졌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If you can't do little things right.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할 수 없다면 뭐를요? 어, 아주 사소한 별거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여러분은 절대 the big things right. 어, 큰 일도 제대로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